자, 이제는 물질에 대한 분류다. 예. 중성지방, 단백질, 과당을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겁니다. 자, 과당 기억나? 과당. 자, <laughs> 탄수화물이죠. 일단 당이니까. 탄수화물 구성하는 기본 단위 중에 단당류가 있었어. 단당류 하면 니네 포도당밖에 기억 못하지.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까지가 단당류였어. 단당류다 저거. 자, 그럼 보자. 탄수화물에 속하니 누구야? 과당. Yes, A는 과당. 자, 항체 주성분이니? 항체 주성분 누구에서 계속 나오겠다. 단백질. 따라서 남은 C가 중성지방 이렇게 되죠. 어디 봅시다. 기억. A는 이당류에 속한다. 아니라고, 그치? 외워야 돼. 이건 별수 없어. 외워야 돼. 예. 이당류 아니고 단당류고요. 니은 B에는 펩타이드 결합이 존재한다. 단백질이니까 있겠지. 디귿 C의 구성 원소에는 탄소가 있다. 얘네 전부 다 탄소 있는 거지. CHO, CHON, CHO로 구성되는 거잖아. 모두 다 탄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고요. 단당류 종류, 이당류 종류, 다당류 종류 이 정도는 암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되니? 응. 다음 거 봐봐.